어떻게 세척하느냐, 치발기와 함께 따라와야 되는 필수템, 국민 치발기로 알려진 브랜드들이 정말 치발기는 선택 아닌 필수다. 반갑습니다. 엄마의 지혜 엄지TV 엄지맘입니다. 이번 주제는 우리 신생아 시기를 지나서 아이가 성장하면서 주먹고기를 막 주먹을 입에 가져가서 물어뜯고 할 때, 이때가 우리 구강기, 구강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강할 때인데요. 이때 사용하는 우리 육아템 중에 하나가 바로 치발기죠. 오늘은 치발기의 사용 시기부터 치발기의 종류, 그리고 추천하는 품목들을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우선 치발기를 사용하는 시기는 이론적으로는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사이인 구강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요즘 아이들은 보통 100일을 전후로 해서 3개월 차부터 주먹을 입에 가져가서 냠냠 쩝쩝 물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 아이가 자꾸만 손을 입에 가져가서 뭔가를 물라고 하고 입에 뭐든지 물어보려고 한다 그런다면은 그때부터는 치발기를 손에 쥐어줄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단순히 입에 물어뜯는 욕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이때에는 입안에서의 모든 촉각을 통해서 소근육과 그리고 뇌 발달에도 도움이 되는 거니까요. 이 치발기는 그냥 단순히 물어뜯는 용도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또한 생후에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아이들이 이가 나오려고 간질간질 하면서 이앓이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때는 아기가 그 간지러움을 치발기를 물어뜯으면서 해소를 하기도 하니깐요. 정말 치발기는 선택 아닌 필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치발기의 사용 순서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말랑말랑한 거부터 점차 딱딱한 것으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예를 들면 실리콘 소재의 손으로 쥘 수 있는 주먹형은 굉장히 얇고 말랑말랑하고 이렇게 모양을 뒤틀어도 쉽게 뒤틀리는 그런 치발기지만, 반대로 왜 우리 바나나 모양이나 딸기 모양이나 이렇게 손에 꽉 쥐면서 암냠냠 뜯는 게 있어요. 그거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탄탄하고 두껍거든요. 또 실리콘에서 점차 플라스틱류로 올라가는 것이 좋은데요. 하지만 이 세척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팔팔 삶는데 삶아서 쓸 수 있는 그런 치발기를 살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치발기를 어떻게 세척하느냐? 예전에 저는 아기 젖병 세제와 동일하게 그냥 문질문질해서 닦았는데요. 그것보다 최근에 제가 정보들을 좀 보다 보니 베이킹소다를 이용해서 따뜻한 물에 치발기 물을 묻히고 베이킹소다로 빡빡빡빡 문지른 다음에 그 다음에 팔팔 끓는 열탕에 한번 퐁당해서 30초 정도 열탕 소독을 하는 것을 권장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치발기를 좀 위생적으로 자주 관리해 줄 것을 추천드리고요. 또한 치발기만 사는 게 아니라 치발기와 함께 따라와야 되는 필수템이 있습니다. 바로 치발기 스트랩인데요. 이 치발기는 아이들이 손으로 들고 있다가 자주 떨어뜨려요. 자주 떨어뜨리면 아무래도 바닥에 이런 세균이나 먼지가 묻을 수도 있고, 또 저희 집처럼 애완동물들과 함께 생활하는 집 같은 경우는 이런 반려동물의 털들이 굉장히 많이 묻습니다. 이런 거를 조금 방지하고 우리가 매번 세척을 해줄 수 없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 세척해 놓으면 하루에 좀 몇 시간은 갖고 놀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랩을 이용해서 아기 옷이랑 이렇게 콕 찍어주면은 떨어뜨려도 이게 끈으로 스트랩으로 매달리기 때문에 바닥에 떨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치발기와 스트랩은 항상 짝꿍으로 붙여주는 게 좋다. 그리고 외출을 할 때 여러분들이 치발기의 통도 버리지 말고 갖고 계셨다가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게끔 꼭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엄마들이 많이 사는 국민 치발기로 알려진 브랜드들이 모윰 치발기, 앙쥬 치발기, 냥냥 치발기 이거를 많이 쓰시는데요. 저는 제일 처음 입문하는 것으로는 냥냥 치발기를 좀 추천을 해요. 이게 손에 껴서 아이가 잡고서 본인의 주먹을 가져갔을 때 이 치발기가 이렇게 <laughs> 손 모양처럼 돼 있어서 하나하나 그 돌기들을 입에 넣으면서 많이 좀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자극을 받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 뒤틀릴 정도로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이런 소재를 제일 처음 입문용으로 쓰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 모윰 치발기 같은 경우에는 역시 손으로 주먹을 쥐고서 뜯는 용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 애기 같은 경우에는 잘 쥐고 있다가 그거를 좀 많이 떨어뜨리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건 역시 필이나 스트랩으로 좀 연결을 해주실 거를 추천드리고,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조금 실리콘이어도 모양을 갖춘 바나나 치발기 이런 것들은 조금 딱딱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입문용을 쓴 다음에 우리 아이가 선호하는 치발기를 찾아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절대 한 브랜드에서 여러 개를 사지 마시고 브랜드마다 특징이 있으니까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하나씩 주먹 손 잡는 거용, 그리고 이렇게 좀 딱딱하지만 과일 모양으로 돼서 막대 스틱형 여러 가지를 좀 사서 우리 아이가 가장 선호하고 좋아하는 거, 오래 잘 물고 이렇게 치발기를 쓰는 거를 잘 보시면서 그 브랜드를 한두 개 정도 더 여유 있게 구매하실 걸 추천드립니다. 아이들마다의 개인차가 있겠지만요. 우리 엄지맘의 우리 예쁜 공주 같은 경우에는 가장 오랫동안 가장 좋아했었던 치발기가 이 앙쥬의 바나나 치발기를 제일 좋아했었어요. 이게 뭔가 굉장히 컴팩트하게 딱 손에 잡히고 입을 앙하게 바나나 껍질 벗겨진 하얀색 알 부분을 굉장히 <laughs> 진짜 먹는 것처럼 맛이 있게 흠냥흠냥했던 그런 모습들이 떠오르네요. 근데 무엇보다 우리 옆집 아기, 뒷집 아기가 뭘 좋아했다 보다는 우리 아기가 제일 좋아하는 건 또 타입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절대 한 브랜드에서 여러 개 사지 말자. 이거 추천을 드리고요. 치발기 같은 경우에는 중고 제품보다 대부분 새 제품으로 사실 거예요. 제품을 사고 나셔도 깨끗하게 따뜻한 물에 베이킹소다 이렇게 빡빡 문질러서 열탕 소독해서 우리 아기에게 깨끗한 세척된 상태에서 물려주어라 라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치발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의 사용 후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이 아래 네이버 카페 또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주자주 소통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